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이단입니다.
음, 네, 그렇죠. 찾기를 확보해야 되는데 이게 반대로 쓰였습니다. 이쪽 찾기를 열어서 항상 여기를 묶어 들어고 줘야 되거든요. 이러면 후수 형태가 되죠. 마가 나와서 정형포진 차리겠습니다. 면볼 넣겠습니다. 계속 튕기나요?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시죠. 네. 마상 나오면은 이제 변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죠. 상이 나가서 이게 뭐 못 붙이도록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귀마도 나가보고요. 천천히 두겠습니다. 초반 형태를 보고 두는 게 좋네요. 병 열어서 상도 진출하고요. 밀고자 하는 게 있죠. 올려놓겠습니다. 밀면은 이게 눌리니까. 대차하고자 하는데 대차하면 또 하나 더 죽죠. 자, 공을 한번 내려볼까요? 올라가서 양차 합세가는 거 있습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이거 지금 포가 넘지를 못합니다. 양차 합세 가볼 수 있겠네요. 죽는 것 같은데 가봅시다. 공격 갈게요. 공격. 네, 후수 잡고 공격 가죠 뭐. 쓸길 뭐하죠. 먹어 들어가 버리니까. 먹고 먹고 난 데도 여기가 이제 걸리죠. 당기면은. 마가 가서 여기 지킬 수는 있겠네요. 네, 살을 닫으면 양차 합세가 안 되죠. 포가 넘어서 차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완전 장기 박살 나가버리거든요. 차 그냥 죽어버리죠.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살을 안 닫았죠. 상대방분이. 네, 수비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를 먹고자 왔는데 먹고 합시다. 일단 오빠 먹고 가는 거죠. 먹겠죠? 응? 아, 상이 있으니까 방비가 된다 이건가요? 호호. 먹고 합시다. 장군을 부른다. 마로 막나? 잠시만 볼게요. 장군. 일단 장군 불러봅시다. 장군 흥수 보고 가겠습니다. 먹고 갈게요. 어허. 상이 떠서 차를 건다. 잠깐만요. 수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이 마가 묶여가지고 이제 포가 나중에 이런 자리 넘는 게 있는데 병을 살려야 되는데요. 일단 밀어봅시다. 다음에는 살을 놓고 이제 포가 좀 이 자리에 가는 게 있죠. 아, 이렇게 포다리 끊기네요. 먹으면은. 먹고 합시다.
간접적으로 여기 이제 노리는 그런 수네요. 밀면은 밀고 합시다. 지금 당장 먹지를 못하니까 밀어볼게요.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요? 아, 먹어버리네요. 먹으면 먹어야죠. 뭐. 먹읍시다. 상이 나오겠다 이런 의도네요. 사선 자리 잡았겠습니다. 공수비 한번 받고요. 상이 뜬다. 여기를 묶고 드는 건 좀 좋긴 좋은데 딱히 뭐 공격이 되진 않네요. 그죠? 딱히 공격은 되진 않는데. 넘어옵시다. 넘어옵시다. 넘어와서 중보 운영하든지 공격을 할게요. 그냥. 네, 포가 뭐 딱히 할 일이 없네요. 여기 치는 건 있는데 같이 치기 때문에 같이 또 치는 게 있거든요. 아, 상장군이 있네요. 상장 치는 수 있네요. 올리고 갈게요. 여기 이제 상이 피하더라도 상장군 치면서 이 포로 여기 먹는 수가 있거든요. 올려봅시다. 차가 있기 때문에 장군 치는 수 있죠. 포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상위는 긴상 뜨는 게 좀 무섭거든요. 긴상 떠서 여기 노리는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양득 되죠. 근데 나중에 여기 뜨는 게 좀 무섭거든요. 공을 먼저 돌려놓을게요. 포가 넘어갈 수 있게끔 먼저 해놓고 다음에 양득 때리겠습니다. 상이 여기 올 수 있죠. 그런 식으로 좀 먼저 방비를 하겠습니다. 포가 넘어갈 수 있게끔 해놓고요. 다음에는 여기 칠게요. 못 갑시다. 먹고요. 아이고, 그렇죠. 면포를 노리니까 일단 도망가기 좀 무서우니까 도망가겠습니다. 네, 기포로 와도 됩니다. 맞습니다, 가람님. 일단 여기 넘어야 되는데요. 아, 이게 차가 이런 자리에 오는 게 있네요. 더 넘어갑시다. 아, 좀 위험하네. 차가 이런 자리에 오는 게 있네요. 좀 위험하네요. 어우, 강력하게 생타링 오네요. 여기 달라고. 죽이고 갈게요. 만화 가겠습니다. 뭐 주죠 뭐. 이제 먹으면은 마가 이 자리가 떠서 상이랑 포랑 양빵 걸겠습니다. 아이고야, 무섭게 공격하시는데요. 여기 나중에 또 장군 있죠. 이야, 무섭네요. 일단 뭐 넘어가겠습니다. 뭐 졸대 받아주고 이게 뭐 졸 먹으라고 둘게요. 네. 기포하고 마가 졸을 먹겠죠. 억울하니까 귀마가 떠서 이 말을 먼저 쫓고 여기 뜨는 수가 있겠네요. 안 먹네요. 오빠 공격 갑시다.
면포 달라는 게 더 무섭죠. 여기 막으면 여기 때리고요. 때리면서 이제 포로 또 막을고요. 갑시다. 여기는 좋습니다. 밀어봅시다. 만에나 만에나 이렇게. 마가 빠지면 마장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왔는데 오빠 마장이죠. 오빠 마장. 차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죠. 차가 이 자리에 오겠다. 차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건데, 먹으면 이제 차가 여기 오겠다는 것 같은데 이 넘어 장군도 있거든요. 먹고 와봅시다. 장군의 차 죽죠. 다 먹고 갑시다. 잘 뒀습니다. 어떤 수 있나요? 포로 맞히는 수. 포로 맞힌다고요? 아, 육십 수요? 네. 포로 이제 막을 렸으니까, 네. 차가 와서 시켰죠. 아, 근데 여기요. 여기 먹고 장군 불러버리면요. 여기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장군 불러버리면 이 차로 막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네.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먹을 수가 없죠. 뭐 장군 쳐도 뭐 의미가 없습니다. 차 먹겠다고 여기 장군 치는데 이제, 네. 먹었을 때 차로 먹고요. 장군으로가 차를 먹는다고 해도, 네, 막아버립니다. 이러면 완전 망하죠. 네. 여기 맞죠? 얘기하신 거. 네. 이제 여기 좀 생각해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차가 죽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먹고 장군 쳐볼까 봤는데 한 수 더 보니까 이 차로 막는 수가 있더라고요. 네. 조심해야죠, 저런 거. 원악마 공략 가보겠습니다. 네. 화면 조정하고요. 화면 조정하고 찾길부터 여는 거죠. 여기를 이제 진마, 귀마의 진마 쪽 찾기를 먼저 열게 되고요. 마가 나가서 이제 면포. 저도 순간 착각해서 봤습니다. 보다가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네. 면포까지 넣었고요. 기위상까지 나가는 게 그린 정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농포질, 이제 농포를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일단 상으로 맞고요. 나중에 이렇게 들어서면 여기를 공략받을 수 있습니다. 때리고 가도 되고요. 들어서 볼게요.
일단 귀 이상 나가고요. 중앙 졸려서 여기 치고 나가는 수 있습니다. 열고요. 여기 오나요? 네, 악수죠, 악수. 네, 가람님 잘하시네요. 여기 왔죠? 냅두고요. 찾기로 확보하겠습니다. 그냥 내둡니다. 천천히 공략 가볼게요. 잘 보세요. 귀마가 나가고요. 뭐 상이나 마가 나올 겁니다. 나오죠. 뭐 올리고요. 천천히 공략할게요. 천천히. 이 차가 못 뜹니다. 뜨면 여기 치고 가버리거든요. 살 하나 올립니다. 슬금슬금 공략 갑니다. 이제 양사 뜨고요. 다음에는 치고 갑니다. 이 차가 이제 교대가 되기 때문에 치고 마 나가고 막 여기를 다 쓸어버릴게요. 못 갑시다. 졸로 먹나요? 차로 먹나요? 대차되죠. 차가 먹고도 여기 먹으면서 여기가 네 흔들리죠. 다음에는 마가 여기 먹습니다. 대차라는 게 아니고요. 마가 병 먹어버립니다. 여기는 대차가 되거든요. 이미. 여기 먹으면 먹으면서 이 줄이 이제 무너지고요. 요렇게 공략하는 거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양사등 해가지고 차가 빠르게 이제 양포, 양차가 발빠르게 공략할 수 있다는 거. 여기 뭐 대차되지만 여기 이제 안 먹죠. 여기를 안 먹습니다. 여기를 먹고 가죠. 면포를 노립니다. 차가 뒤로 못 먹죠. 이 차 먹어버리니까. 면포가 걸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먹고 갑니다. 면포 응수 보고 다음에는 차가 먹고 갑니다. 먹었으니까 먹고요. 면포가 걸렸고요. 면포가 뒤로 뒤집나요? 그렇죠. 저렇게 갈 수 있는데 마가 빠져가지고 일단 마가 빠져볼게요. 마가 빠지는 게 선수가 되는 게 일단 장군 부르고 공격을 갈 수도 있고요. 차가 이제 사선 가는 수도 있습니다. 귀상 나가는 것도 있고요. 그렇죠. 귀상을 먼저 나갈 걸 그랬나 봅니다. 네, 이동훈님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상머리 눌러놓고 합시다. 여기 뭐 눌러놓고 할게요. 이 마도 좀 위태롭죠. 얘 좀 갈 데 없거든요, 솔직히. 다음에는 상이 여기도 맞겠습니다. 귀상부터 나가 있습니다. 말을 좀 공략했는데 상이 여기 지켜주고 있어서요. 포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가 아마 이런 자리에 올 수 있는데 뭐 안되면 나중에 마나 여기를 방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밀 수 있고요.
대처한다 그러는 건가요? 네, 지키러 오는 것 같네요. 이야, 대처 좀 하기 싫은데. 좋은 수가 한번 볼게요. 상위 먼저 떠볼까요? 차가 모으게끔. 상위 먼저 한번 떠볼게요. 차가 이렇게 모으게끔 할게요. 상위 먼저 뜨겠습니다. 차가 대차 오는 걸 좀 방비를 하고 둘게요. 예, 변에 있는 말을 좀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 네, 조정원님 안녕하세요. 이건 어떤 수가 있냐면은 지금 포가 여기를 뭐 지켜주고온다고 하는 거죠. 이 마가 여기 때리고요. 포가 먹었을 때 상 먹는 수 있습니다. 예, 상으로 여기 먹고자 했죠. 여기 먼저 때려버리거든요. 공격할까요? 먹갑시다. 포라고 먹나요? 예, 포로 치면 이게 마, 이게 포가 여기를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여기를 먹습니다. 이제 포가 자리를 떴죠. 상을 먹을게요. 이득이죠, 이득. 여기 이제 공장하겠다 이거죠. 일단 양빵 걸어볼게요. 마랑 양빵이죠. 먹으면은 이제 먹으면은 차로 여기 치, 이제 포로 여기 치고자 이런 거거든요. 마 치겠다는 건데, 잠깐만요. 여기 먹으면은 이제 포가 여기 치면서 여기가 좀 위험해지거든요. 이제 마가 차를 거니까 이제 이렇게 말을 잡으러 가면은 포가 넘어가면서 여기를 이제 먹고 들어오겠다 이런 건데, 일단 말을 다시 달라고 할게요. 말을 다시 이제 변으로 몰아놓고, 변으로 몰아놓고요. 쓸기를 좀 해야 될 듯 합니다. 쓸면서 여기를 공략하겠다는 거거든요. 포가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리를 먼저 잡겠습니다. 쓸면은 이제 얘 단계 되겠죠. 아, 이렇게 이제 먹어야 되고요. 뭐 안 먹을 수 없죠. 먹으면서, 먹으면서 여기를 또 노리겠죠. 이렇게 당겨 놓고요. 마가 나와서 여기랑 여기랑 걸면은 여기를 당겨서 지키겠습니다. 그렇죠. 양거리인데 이렇게 지켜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는 이제 마포대 해주고요. 칠 수도, 여기를 칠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치고 여기를 들어오겠다고 올 수도 있죠. 이러면 이제 먹고 가는 거죠. 뭐. 먹고요. 먹겠죠. 이제 뭐 궁을 내리면 외통이니까 청구나 하겠습니다. 네, 마가 저를 먹을 수도 있죠. 먹겠죠. 당겨서 일단 차를 쫓고요. 일단 쫓아봅시다.
여기 이제 먹고자 하니까 이 당겨서 지키겠습니다. 합조를 해놔야 되겠네요. 그죠? 이 상이 떠가지고 이거 포 달라고 하는 수 있거든요. 마가 뜨면은 이제 차가 걸고, 마가 걸고, 이게 졸 먹고 이런 것도 있는데, 고민 한번 해봅시다. 일단 마가, 네, 마가, 아, 차가 떠가지고 마를 달라고 먼저 해볼게요. 이 마가, 네, 이 자리 가겠죠. 일단 먹고요. 상이 나중에 이런 자리 뜨는 게 있습니다. 다음에 마가 오면 차가 이 자리 갈게요. 상이 다음에 떠서 포 잡는 수 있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일단 마 멱을 막아놓고 포로 치겠다고 하면 가고요. 포로 마를 먹겠다고 하면 가고, 상이 뜨면 이제 이 자리 넘어가네요. 그죠? 안골 먼저 합시다. 상이 이제 나가볼게요. 상이 이제 이 자리로 와보겠습니다. 합조합시다. 천천히 할게요. 마가 빠지면 포로 치는 수 있죠. 여기로 왔네요. 당장 먹지를 못하는데. 수비합시다. 포로 받는다. 포로 받아볼게요. 외통보로 오면은 뭐 다시 넘어가는 수도 있고요. 와우, 여기로 먹어버리네요. 뭐 안 먹을 수가 없죠. 모르겠습니다. 이게 먹어버리네. 뭐 먹겠습니다. 뭐 안 먹을 수 없죠. 포가 이게 오겠다는 건가요? 아, 이 장군을 모르겠다고? 뭐 좀 이해 안 가는 수인데, 이제 그냥 포도, 저도 포로 마 때리겠습니다. 이 마가 좀 무섭거든요. 일단 장군 모르고요. 이 포가 이제 중파겠다는 거죠. 포가 앞으로 넘어오면 됩니다. 포가 앞으로 이런 자리 넘어버리면 되거든요. 일단 장군 모르고, 이 넘어, 일로 가면 이제 포가 이 자리 가겠죠. 장군 불러놓고 사로 받겠죠. 그리고 졸 쓸면서 대차 가는 그런 방향으로 갈게요. 쓸어놓고요. 차가 이제 방비를 해주면 됩니다. 장군 부르면 대차죠. 포장 부르면 넘고요. 넘고요.
여기 이제 오면은 이제 대차가 나오죠. 대차. 오빠 대차죠. 오빠 대차. 상하고 졸이 살아있어가지고 점수가 지고 있네요. 공을 내리겠습니다. 상하고 삼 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공략이 될 듯 합니다. 상이 좀 돌아올게요. 여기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상이 좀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옵시다. 네, 점수가 지고 있네요. 점수가 지고 있네요. 차가 뭐 이런 자리 가겠다는 거 의도 같습니다. 일단 막죠. 포 달라왔으니까 공을 올릴게요. 계속 왔다 갔다 반복인가? 이러면은 상이 뜨면서 자포 양빵 거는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차가 죽죠. 차가 양빵인데 차가 죽죠. 이게 장군을 치고요. 보시면은 자포 양빵인데 장군을 먼저 골라야 되죠. 검토를 보시면 장군을 먼저 고르고 대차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강제 대차죠. 대차를 피하게 되면 여기 퍼먹어 버리거든요. 그죠? 퍼먹어 버리니까.
홍군 엘엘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포 양빵 걸려서 이렇게 되면 강제 대차가 되고요. 여기를 뭐 밀더라도 이제 이렇게 오면서 삼 졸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깁니다. 그죠? 점 오 차이기 때문에 삼 졸 올라가면 쫄사대하는 건 껌이죠. 그죠? 아, 김세훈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상이 올라가게 되면서 나중에 상이 있기 때문에 졸 올라가서 이제 뭐 쫄사되는 건 껌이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쉽게 이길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